자, 오늘 어, 법회를 마무리 짓는 그런 의식을 진행을 하고 어, 예, 출가자들에게 그 보시의 공덕을 쌓는 그 보시 행사를 잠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이 법, 어, 법회 공덕을 마무리 짓는 의식을 여러분들 가지고 계신 법회 독송용 자료, 자료 뒤에서 세 번째 페이지, 그 모든 존재들에게 연민심을 펼치는 의식을 시작으로 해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전해 듣고 수행하신 훌륭한 법의 가치들을 전해받지 못하고 삼사라 윤회계의 흐름들에 끊임없는 고통, 아, 고통들 속에 놓여있는 모든 존재들을 향하여 여러분들의 마음을 펼치시고 그 존재들에게 자의 연민의 마음을 펼쳐가도록 하겠습니다. 두카파타짜 니두카라고 하는 게송, 부처님께서 모든 존재들에게 연민을 펼치셨던 그와 같은 가르침을 함께 독송하며 연민의 마음을 개발하고 여러분들이 쌓으셨던 모든 선업의 공덕들을 존재들에게 회향하도록 하겠습니다. 두카파다자 니두카 바야파다자 니바야 소카파다자 니소카 혼두 사베 비바니노. 고통받는 모든 존재 고통에서 벗어나길, 위험 처한 모든 존재 위험에서 벗어나길, 근심 있는 모든 존재 근심에서 벗어나길. 두카파다자 니두카 바야파다자 니바야 소카파다자 니소카 혼두 사베 비바니노. 고통받는 모든 존재 고통에서 벗어나길, 위험 처한 모든 존재 위험에서 벗어나길, 근심 있는 모든 존재 근심에서 벗어나길. 두카파다 잔니 두카 바야파다 잔니 바야 소카파다 잔니 소카 혼두 사베 비파니노. 고통받는 모든 존재 고통에서 벗어나길. 위험 처한 모든 존재 위험에서 벗어나길. 근심 있는 모든 존재 근심에서 벗어나길. 사두 사두 사두. 모든 공덕들을 모든 존재들에게 함께 회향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당메 분양 아사와가야와항 호두. 이와 같은 나의 선업 모든 번뇌 흐름들을 말리우고 바닥내는 능력들을 발휘하길. 이당메 분양 니바나사 바자요호두. 이와 같은 나의 선업 모든 고통 소멸하는 니바나란 열반의 법 성취 조건 되어지길. 마마 분야 바강 사바사다낭 바세미. 내가 행한 선업들을 삼십일천 모든 존재 고루고루 나누리다.
테 sabbe me samang punya bhagang labantu. 삼십일천 모든 존재 선업공덕 이익들을 고루 함께 나누소서. 라비트와 수키타 바완투. 그와 같은 모든 공덕 아낌없이 나누시고 행복한 이 되옵소서. 사두 사두 사두. 이 장소의 모든 존재들이 도달하는 장소마다 모든 종류의 축복들과 함께하며 불법승 삼보의 가피 모든 종류의 천신들과 천신들의 보호와 함께하기를 기원하며 바와뚜 사바 망갈랑을 시작으로 한 게송으로 이 장소의 모든 존재들에게 자애를 펼치도록 하겠습니다. 바와뚜 사바 망갈랑 라칸투 사바 데와타 사바 부다누바웨나 사다 수키 바완투 테. 모든 종류 축복들이 그대들과 함께하길. 위신 있고 능력 있는 모든 종류 천신들이 그대들을 늘 언제나 지켜주고 보호하길. 존귀하신 부처님의 위업쓰신 공덕으로 그대들이 늘 언제나 행복한 이 되어지길. 바와뚜 사바망갈랑 라칸투 사바데와타 사바담마누바웨나 사다수키 바완투 테. 모든 종류 축복들이 그대들과 함께하길. 위신 있고 능력 있는 모든 종류 천신들이 그대들을 늘 언제나 지켜주고 보호하길. 세존께서 설해두신 높은 법의 공덕으로 그대들이 늘 언제나 행복한 이 되어지길.
바와뚜 사바망갈랑 라칸투 사바데와타 사바상가누바베나 사다수키 바완투 테. 모든 종류 축복들이 그대들과 함께하길. 위신 있고 능력 있는 모든 종류 천신들이 그대들을 늘 언제나 지켜주고 보호하길. 부처님의 아들이신 성인 상가 공덕으로 그대들이 늘 언제나 행복한 이 되어지길. 사두 사두 사두. 이와 같이 바른 법과 율의 가르침이 훼손되고 사라지지 않고 오랜 시간 존속될 수 있도록 붓다 사사낭 찌랑 띠타투라는 게송으로 함께 기원해 보도록 합니다. 붓다 사사낭 찌랑 띠타투 붓다 사사낭 찌랑 띠타투 붓다 사사낭 찌랑 띠타투. 불법이라 불리우는 법과 율의 가르침이 오랜 세월 훼손 없이 존속하여 머무소서. 사두 사두 사두. 사두 수키 혼뚜 행복한 존재들 되십시오. 두카무짠투 수키 혼뚜 모든 고통의 조건에서 벗어나 평화롭고 행복한 존재들 되십시오. 니바나 사바짜요 혼뚜 여러분들께서 쌓은 모든 훌륭한 선업의 공덕들이 열반으로 향할 수 있는 분명한 조건이 되어주기를 기원합니다. 사두 사두 사두. 자, 보시의 공덕을 쌓으실.